나부터. 我爱你们。
对我们的电视剧和
我是金 Taehyung. 네, 저는 화랑 더 비기닝의 이제 막내 한성 역을 맡은 김태형입니다. 엘이티비를 통해 만나 뵙게 되어 정말 영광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화랑입니다. 어, 해야 돼요? <laughs> 해야 돼?
한성이라는 캐릭터는 이제 티 없이 맑고 나이가 어린 그런 티를 많이 내는 캐릭터인데요. 어, 그런 캐릭터 뒤에 숨겨진 약간의 조금은 슬픔? 그런 게 있달까요? 백치미 같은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이제 화랑을 이제 찍을 때 느낀 점이 있는데 저희 방탄 멤버들이랑 약간 조금 비슷하다고 생각했었는데요. 처음이니까 제가 이제 저희 멤버 그룹에 제가 연기가 처음이거든요. 뿌듯한 모습을 조금 보여주고 싶습니다.
막내 한성 역할을 맡은 뷔 동생 같고요. 어, 너무나도 귀엽고 어, 형들 어, 말도 잘 듣고 그리고 장난기가 많아서 어, 저에게 굉장히 많이 이쁨 받고 있습니다.
이게 날마다 다르거든요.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서준이 형? 서준이 형이 이제 대표적으로 약간 이야기를 해주시죠. 재밌는.
누가 정해져 있다기보다는 오히려 저희는 오히려 감독님이 더 고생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음. 나 항상 재밌는 것 같아.
우리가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가지고 우리끼리는 정말 즐겁게 하는데 감독님이 오히려 정신없으실 것 같아요.
하나씩 얘기를 해볼까요?
예. 자,
나부터. 네, 저는 이제 음, 상선방에서 이제 저희 여섯 명이서 같이 자는 씬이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말도 자는이라고 하면
상선방에서 다 같이 옹기종기 모여 수다를 떠는 장면이 인상 깊었습니다.
형 뭐 할 거예요? 형 뭐 할 거예요? 형 뭐 할 거예요?
어? 빨리 얘기해.
어, 저는 개인적으로 저희가 다 같이 냇가에 빨래할 때
아, 빨리.
빨래터에서
아, 발 담그고 빨래하는데 그렇게 시원할 수가 없었습니다. 다.
아무래도 축구를 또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저희가 멋지게 액션을 하면서 공놀이를 한 장면이 있는데 그때 이후로 하얗고 굉장히 재밌게 찍었습니다. 네.
오늘 찍은 건데 가마를 어깨에 지고 그래서 저희가 상태가 이렇게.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저희 화랑의 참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어, 다 같이 화랑의 포부도 밝히고.
저는 이 장소에서 찍었었는데 젊은 남자들끼리 모이다 보니까 싸움도 일어나고 그런 씬이 여기서 찍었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예, 예.
혼자 싸우지 않아요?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뻔했는데.
네, 그렇습니다. 그 외에도 참 많은 장면들이 있으니까 채널 고정 뭐 이런 거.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한성 역할의 태형이를 칭찬을 하고 싶은데, 어린 친구가 되게 형들한테 싹싹하고 밝고 그러면서 아, 이 친구가 되게 마냥 어리고 아이돌만 하는 친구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되게 깨어있고 되게 열심히 노력하는 친구구나. 그래서 저는 태형이를 되게 새롭게 봤던 기억이 나요.
다음 드라마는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발류형, 지한이 형의 역할을 조금 약간 하고 싶은데요. 무게감 있고 무거운 톤으로 저리 가, 저리 가, 나가, 저리 가,
내가 그랬다고?
강성 이런 게 있으니까 약간 약간 조금은 있어 보이지 않나.
좀 더 분위기 있는 걸 하고
네,
분위기 있는.
싶다.
저음을 많이 보여줄 수 있는 게.
얘랑 바꿀래요?
어.
네, 맨날 얘한테 맞고 뭐 좀, 좀 때려보고 싶어서 바꿔볼래요. <laughs>
어, 반대인데. <laughs> 괜찮다, 괜찮다.
네, 아로? 상대적으로 좀 어떻게 보면은 물론 제가 뭐 남자가 여자 역할을 하는 건 아니겠지만 아로? <laughs>
저는 숨겨진 왕의 비밀을 숨기고 있으니까 그런 뭔가 궁금증을, 네, 미스테리한.
저는 한성 역할. 한성 지금 태형이 나이이기 때문에 나올 수 있는 그런 진짜 때묻지 않는 순수함 같은 게 정말 연기할 때 묻어나오는 게 좀 부럽더라고요.
음.
그래서 다음 생
본인은 때가 묻으셨나요?
아, 그거는 아니, 나이가 이제 조금 있다 보니까 저 찌들
아니, 네. 아, 그런 거죠?
제가요 음, 표정이랑 완전 똘망똘망하게 이런 표정 뭐 그리고 이제
이것도 돌아가면서
와인이문.
중국어로 해야 되는 부분입니까? 对我们的电视剧。 <laughs> 중국 중국어 我们的电视剧和。
야, 너네 그렇게 하면 어떡하냐. <laughs> 谢谢谢谢.
아, 멋있다. 나가. <laughs> 나 지금 식은땀 나 식은땀.
시시.
아씨.
다 나왔다, 다 나왔어, 야.
이제 우리의 뭐 대표해서
모두들 지금 열심히 촬영하고 있으니까요. 재밌게 그려내고 있으니까 화랑 더 비기닝 화이팅!
화이팅!